안녕하세요. 사계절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신광면 반곡리에 위치한 반곡지의 전경입니다. 오늘은 반곡지 저수지뷰가 좋은 토지를 소개합니다. 본 영상은 앞전 추수가 끝나고 겨울이 접어드는 시점에 찍은 영상인데요. 바로 올려드리지 못하고 지금에서야 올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겨울에 단풍이 물든 이쁜 모습을 보는 재미에 너그럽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해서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잠시 반곡지의 전경 한번 보시죠. 본토지가 위치한 지역의 전경입니다. 본지역은 반곡지와 더불어 산세가 아담하고 이쁘며 산사의 고즈넉함이 느껴지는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지역입니다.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으며 전원주택과 작은 사찰 그리고 몇몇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더불어 어우러져 지내는 한적하고 조용한 지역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도로를 아주 잘 접하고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입니다. 여기 보이는 논 앞쪽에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입니다. 얼핏 봐도 전면이 아주 길어 보이죠? 본필지는 차량 통행이 원활한 시멘트 포장도로를 아주 길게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논 앞쪽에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부분과 앞쪽에 나무가 없는 부분으로 두 필지로 나누어집니다. 여기 나무가 있는 부분과 이 앞쪽에 나무가 없는 부분이죠. 이렇게 두 필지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본필지는 도로를 아주 길게 물고 있는 토지입니다. 이곳까지가 전부 본필지입니다. 저기 보면 뒤쪽에 이웃분도 계시네요.
저 앞에 보이는 저수지가 드론 영상에서 보신 반곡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조금 멀어 보이는데요. 실제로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전경은 영구조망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영구조망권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때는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토지는 크게 설명드릴 만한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전면은 이 도로를 따라 길게 접해 있고요. 그리고 저 뒤쪽의 논이 본필지 뒤쪽의 경계여서 앞에 보이는 이 땅이 전부 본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땅이 조금 크기 때문에 두 필지를 각각 나누어서 매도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기 보이는 나무 뒤쪽의 논둑이 본필지 뒤쪽의 경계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다양한 많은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반곡지가 훤하게 보입니다. 저 반곡지가 영구조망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쪽까지가 본토지입니다. 이 앞쪽에 보이는 땅이 전부 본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매물 내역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신광면 반곡리에 위치한 저수지 경관이 좋은 부지로서 전원주택 부지나 주말농장 부지로 추천을 드리는 매물입니다. 두 필지 전체 1190평을 일괄 매매도 가능하며 540평 한 필지만도 별도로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혹시 찾으시는 매물 있으시거나 매도 의뢰하실 물건이 있으시다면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제 채널 구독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